아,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내심블 채널 주인장 김재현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요즘 들어 부쩍 가오가 심해진 친구 캡사이신으로 참교육하기입니다. 잘 감상해 주십시오.
안녕하세요.
자기소개 간략히 한번 부탁드립니다.
전 이준수, 23살, MBTI ENTP.
나는 혈액형은 A형, 그리고 이름은 장준호.
저 담배 필까? 나 한잔 한숨 쉬려고.
알았어. 어,
족밥이네. <laughs> 아니 아니. 잠깐만 잠깐만. 아, 조크야 엄마.
제가 준비한 캡사이신이고요. 한번 조져보겠습니다. 한번 차이점 보겠습니다.
아, 씨발 아직 다 처먹으면 어떡합니까 이거.
잘들 이러지 마시던가요. 야, 씨발 행복 별거 있냐?
행복하다. 근데 뭔가 씨발 뭘 이렇게 좀 존나 뿌린 것 같다 이거.
야야야.
빨개졌어.
뭐가? 우리도 빨개. 안에 이거 소스 있어.
아니 봐봐 현수야. 지금 이거 봐봐. <laughs> 떡볶이가 됐어. 어? 아니 씨발 이게 맞아? 어, 색깔이 이게
페퍼로니 섞였나 보지. 안에 이거 피자 섞인 거 아니야, 니?
아니.
왜?
씨발년들이네 이거. 아, 내가 먹어줘야 돼? 아니 내가 먹어줘야 되냐고. 나 저거 봤어 지금. 저 뭐야 저거 씨발. 어, 씨발. 아니 먹어볼게 그냥.
응.
존나 맛있다. 어, 야, 야.
아까 먹는 씨발 젓가락 계속 봐.